상반기 또 힘드신 분들도 있지만 또 하반기 들어오면서 운이 또 상승운에 가니까 너무 크게 근심하지 마시고 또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태림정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네.
자, 저희가 오늘도 이어서 이제 하반기 띠별 운세 알아볼 건데요.
예. 네.
오늘은 이제 토끼띠 분들 차례로 한번 가볼 텐데, 토끼띠 분들 하반기 운세 알아보기 전에 이 토끼띠 분들만의 좀 성격이나 성향은 좀 어떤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아, 토끼띠 분들이 여리죠. 눈물도 많고 또 인정도 많고. 아, 또 내가 한번 또 꽂히면 내 간 쓸개 다 빼주는 게 토끼띠 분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아, 그래서 또 인간한테 또 내 거 간 쓸개 다 빼주고 또 눈물도 많이 흐르고 배신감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그런 성향이 내 마음 같은 줄 알고 또 순수한 마음도 많고 또 순진한 마음도 많고 여린 마음도 많다 보니까 내 마음 같은 줄 알고 사람을 너무 잘 믿는다는 게 있죠.
아, 음, 아.
토끼띠 분들이. 예.
그럼 남녀 사이에서도 뭔가 연애할 때 약간 다 퍼주는 스타일인가요?
네, 다 퍼주고 달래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다 퍼줘요.
상처받고.
다 퍼주고 또 그걸 또 계속 그쪽에서 내가 좋아서 이렇게 줬는데 상대도 나한테 그렇게 배려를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안 해주면 좀 잘 삐지죠 또.
아, 네. 아,
토끼띠 분들이 조금 성향이 여리면서 또 조금 애기 같은데 순수한 데가 천진난만한 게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아, 그래요?
예, 예, 예.
어,
또 뭐 선녀로 얘기하면 선녀 같은 <laughs> 선녀 같은 그런
<laughs> 좀 정이 많나 보네요.
소녀 같은 거죠. 예, 정도 많고 소녀 같은 마음이 많죠.
음, 어, 어. 그럼 사람 관계는 괜찮겠네요, 인간관계는.
묵묵하다고 보죠. 뭐 대인관계에서 뭐 특출나다고.
음,
근데 조금 예민해요.
음,
토끼띠 분들이 예민하고 조금 까칠하고. 그래서 쉽게 정은 잘 안 줍니다.
음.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특출난 사람한테만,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하지 아무나 좋아하지 않아요. 토끼띠 분들이.
아, 그래요.
그래서 조금 예민하고 좀 까칠하고,
음,
먹는 것도 조금 예민하고 까칠하고.
아, 그래요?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에 이건 살아온 삶이 좀 어땠어요, 선생님? 좀 고달팠나요? 아니면 좀 괜찮았나요?
조금 노력형이죠.
노력형.
노력형이고 또 환경에 적응을 굉장히 잘하고 좀 웬만하면 힘든 상황도 잘 극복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토끼띠 분들이. 오뚜기처럼 좀 잘 일어나죠.
아, 그래요?
오뚜기처럼 좌절하는 걸 갖다 좀 크게 생각하지 않고 또 다시 하면 되지라고 생각을 하고 또 다시 계획을 하고, 또 토끼띠 분들은 그냥 막 쉽게 쉽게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거를 다 계획을 하고 모든 거를 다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시작을 하는 그런 철저한 면도 있죠. 토끼띠 분들이.
음, 그러면은 이분들 이제 또 다음 넘어가서 올해를 한번 볼 텐데, 올해가 또 이제 삼재로 들어왔잖아요.
예.
그렇다 보니까 좀 올해 들어올 때 좀 더 걱정을 많이 하셨을 텐데, 이분들의 삼재 때 이 상반기 때는 좀 어떻게 시작이 되었나요, 선생님?
토끼띠 분들은 이제 올해 삼재가 들어왔어도 그렇게 악삼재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아직 삼재가 들어왔는지 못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왜냐면 올해 이렇게 토끼띠 분들이 그렇게 삼재가 나쁜 악삼재는 아니기 때문에.
네네.
그런데 이제 하반기부터 조금씩 이렇게 빨리 오시는 분들은 저녁 들머리 들녘서부터 슬슬 온다 해서 동지 스달부터 이제 내년에 운기가 오면서 토끼띠 분들이 내년 운기가 조금 안 좋은 수가 있으니까 조금 삼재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올해는 그냥 그 하반기에도 무난하게 넘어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토끼띠 분들 딱 삼재만 놓고 보자면 이분들의 삼재는 좀 힘든 삼재인가요? 아니면 좀 그래도 삼재 치고는 괜찮은 편인가요?
사람마다 다 다르죠.
네네네.
또 연월 일시를 놓고 봐야 되는데 그렇게 삼재치고는 그렇게 나쁜 삼재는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다른 삼재띠에 비해서.
예, 예. 그리고 삼재인지도 모르는 분들도 있어요. 아직까지도.
음,
그 정도로 조금 무난하다라고 볼 수 있죠.
아, 그래요.
네.
그럼 그나마 다행이긴 하네요, 선생님.
네, 네.
그럼 하반기로 넘어가서 하반기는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선생님?
이제 하반기부터 토끼띠 분들이 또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하반기부터 내년으로 넘어가면서가 이제 하반기잖아요. 이제 7월 달부터 시작하면서 7, 8, 9, 10월 달까지는 그래도 괜찮다라고 보지만 동지달, 동지섣달부터 조금 운기가 이제 꺾이면서 삼재인가?
네네.
내가 왜 이렇게 힘들지라고 느낄 수 있는 게 이제 동지 섣달로 하반기부터니까 그 안에는 좀 괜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다행입니다. 그럼 하반기 때는 그래도 뭐 별다른 크게 걱정은 없는 거죠?
동지달 전까지는 괜찮아. 왜냐면 동지가 들어오는 거는 까치까치 설날인 것처럼 동지가 어저께 설날이 동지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작은 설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내년에 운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동지부터 조금 삼재를 조금 느끼다고 볼 수 있지만 그전에는 무난하다고 볼 수 있어요.
어, 그럼 특히 뭐 따로 조심해야 되는 건 없나요, 선생님?
예. 삼재 팔단에는 뭐 금전 문제, 또 사고수, 또 건강 문제 이런 건데, 토끼띠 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거는 사람을 너무 믿지 마라. 또 여리고 외로움을 많이 타다 보니까 사람을 너무 쉽게 믿고 내 거 그냥 간석에 다 빼주고 이런 성향이 많은 거니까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괜찮다고 볼 수 있어요.
음, 다행이네요.
네.
자, 그러면 그 토끼띠 분들 그래도 좀 기대해 볼 만한 운기는 좀 없을까요, 선생님?
토끼띠 분들이 지금 이제 하반기 들어오면서 그래도 금전적으로나 조금 이제 재물적으로나 또 사업적으로 영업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조금 재물도 좀 늘어나고 또 운기가 일어나는 형국이고, 또 첫째는 이제 귀인이 나를 돕는 형국이고, 또 천을귀인이라 그래갖고 또 천을귀인의 그런 영향이 조금 많습니다.
어,
토끼띠 분들이.
음,
그래서 하늘에서 귀인이 내려와서 나를 돕는 수니까 좋다라고 볼 수 있죠.
아, 알겠습니다.
네.
그래도 삼재치고는 괜찮다고 하시니까 토끼띠 분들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라는 게 있기 때문에 좀 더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또 삼재고 하니까 따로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겠죠.
네. 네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토끼띠 분들 궁금하신 점 있으면 선생님께 개인적으로 연락드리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토끼띠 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토끼띠 분들 하반기 마무리 또 상반기 또 힘드신 분들도 있지만 또 하반기 들어오면서 운이 또 상승운에 가니까 너무 크게 근심하지 마시고 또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저도 좋은 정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